쉐본 같은 거 끼시는 것도 몇 번 봤어요. 잘하는 분들. 쉐본? 쉐본 생각이 나네 일단 지금은. 도전! 올킬러 갑니다. 유이 빼고 다 때리면 되네. 도전! 한 명. 누군가요? 클인가? 뭔가 클 같았는데? 왜 이렇게 친구들 잘할 것 같냐 이번에? 레베카! 어우! 맞을만 하지 않나 이건? 내릴 것 같고 잡았죠? 설마. 응. 잡고 공속이라서 앞에 한 명 있음 지금 봤어요? 달려가는 거 왼쪽으로? 이 사본가? 걸고 달려갔네요 그냥. 어허. 안 좋은 게 난 능력을 맞추진 못해서 공속을 쌓긴 했는데 여기를 좀 돌리겠죠. 양쪽을 무조건? 여기랑 여기 단골이거든? 자동으로 가시면 됩니다 그냥. 와, 많이 돌렸네. 한 두 명이 돌린 거거든요. 클 한번 봅시다. 이 판자 뺍시다 이거. 나 공속도 있으니까. 인코스 실패. 왜 안 보여 이거. 잡았어요. 으 까비. 야, 레베카 힐이 벌써 돼? 유의. 차놓고 여기 두 개 뜨면은 편하긴 하지 살인마한테. 어, 두 개 다 많이 돌아가긴 했네요. 자, 견제에서 한번 빼주고 가자 그러면. 저기는 줘도 되는 거 아니야. 유의 보러 갑시다 한번. 그새 만지고 간다고? 아, 내가 저번에 맞췄, 맞았던 각이라서 때렸는데 안 되네요. 괜찮아, 이 정도면 충분해요 일단. 까지는 게 더 중요하고. 앞에 한 명, 두 명. 클 물어버렸! 감염도 됐고. 여기서 폭발 한번 맞춥시다. 여기로 가면 웬만하면 잡을 수 있거든? 음흠. 커버해도 공속 쌓을 수 있고. 와, 이걸 지른다고? 너무 지른데? 폭발. 나는 완벽하게 이득만 봤어 이번에는. 플래시 안 맞아. Thank you. 공속 고마워요. 아, 까비.
It's just the starting. 구해도 상관없음. 여기 막으면 되니까. 여기 안에 레베카거든요. 폭발 또 터졌었고. 짜증 날 거야 이제 슬슬. 위에 유의 다 까줬죠. 여기는 아까랑 다르게. 내가 이득을 좀 많이 봤어 이번에는 확실히. 아우 팽 자꾸 만질래? 아 최고지 이러면. 맞아주러 오는데. 좀 치나? 어? 공속이 벌써 육입니다. 이런 문제가 심각해요 꽤. 쳐주고. 음, 갈가나갈 생각을 좀 안 하긴 하네 친구들이. 딴 데도 돌아가긴 할 거예요. 내려올 거고. 어, 안 내려와? 야 돌아간다 저거. 야 또 팽 다친 채로 오네. 나 왜 이렇게 안 오나 했더니. 잡으러 가볼까? 우후 까비. 와 이거 안 차고 갑시다. 아까 브루탈이기도 하고. 저기 위엔 어차피 안 돌아가는 거고. 한 명은 해지했고. 한 잘 빼면 좋겠다. 어 여기 안 돈다. 폭발 제발. 한 번만 빠르게. 아우 빡세네요. 이러면 저기 가야 됨. 유이가 돌아갈 게 뻔하거든. 됐고. 너희도 짜증나지 이제 슬슬. 판자가 한 개씩 빠지잖아 이제. 내려 이제. 안 내려? 울어버렸어. 이득 좀 봤다잉. 딴 데 돌릴 거야 이제는. 또 왔어 팽. 와 크리군요 이번에는. 폭발 쓰러 갑시다잉. 내리시고요. 대야 팽푸군요. 잡아. 그래도 잡아요. 하나 둘 셋. 폭발! 됐고요. 후레쉬 안 맞는 거 알잖아. 왜 그래? 때려줘요 그냥. 공속인데. 이러면 좀 터지지 이제 게임이 슬슬. 걸고. 공속을 써서 잡았어 일단. 빼경고. 여길 지키면 이김. 지렁이 상관 필요도 없습니다. 지렁이 들, 사, 신경 안 쓸 필요도 없어. 저거 잡으라 그래. 이겼어 내가. 깎일 때까지 팽, 팽 오는 것만 보면 돼.
됐고, 나 공속 싸우면 됨. 그냥 이거 레베카 오면은 그냥 이거 소금물 까지고 있고, 이거 인질로 잡아줬고 두 명. 이 친구 발전기 안 잡고 레베카가 올 수밖에 없습니다. 혼자서 올 수 있나 레베카? 아니면 너희들은 사발전기 컷이 나는 거야. 나는 여기서 고삐 풀지 않아요. 저는 유의 구해도 아무렇지도 않아 나는. 대야 진짜 끝남 이러면 아예. 셋! 햇살님 반갑습니다. 이, 삼, 사, 오, 육, 칠, 걸어. 이번엔 내가 손해볼 게 한 개도 없었으니까. 발전기도 있겠다, 유의도 있겠다, 다 있었어 여기 아무나. 이 발전기가 진짜 빡세지 지키면 이렇게. 어디까지 가죠? 사진, 사진, 아, 사, 사진 찍으면 좋았는데 사진 찍기가 힘드네. 한 명 죽어서 벌써. 절대 안 까먹고 있습니다. 아, 다 여기 있네. <laughs> 얘들아 미안해. 빨리 잡아줄게.
Seven minutes is all I could spare to play with you.
Seven minutes. 도전! 저 발전기를 못 돌린 게 굳이 말하면 패착이지. 제가 잘 지킨 게 좀 시간 할애한 보람이 있죠?
I'll see you dead.
이, 사, 못 거는 거 아니야? 육, 칠, 팔, 구, 제발! 됐어. 그러면 일단 올킬입니다. 아, 레이드님! 끄마! 설마 되는 거 아니야? 안 되겠죠? 뒤돌아보지 않습니다. 위히! 처음에 못 돌리기도 했고 내가 견제 괜찮게 했어요. 두 번, 두 번째부터 잘 풀려서 이렇게 한 끗 차이거든. 돌리면 생존가 이기는 거고 못 돌리면 내가 이기는 거야. 그래서 약간 좀 빡세죠 요새. 발전기 메타라서 진짜 목숨 걸고 돌리는 게 맞긴 해요. 아, 핵은 아직 안 했습니다. 여기 가운데 무조건 집착해야 돼.